누가복음 2장 41절에서 52절까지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의 부모가 해마다 유월절이 되면 예루살렘으로 가더니 예수께서 12살쯤 되었을 때에 그들이 이 절기의 관례를 따라 올라갔다가 그 날들을 마치고 돌아갈 때에 아이 예수는 예루살렘에 머무셨더라. 그 부모는 이를 알지 못하고 동행 중에 있는 줄로 생각하고 하룻길을 간 후 친족과 아는 자 중에서 찾되 만나지 못하매 찾으면서 예루살렘에 돌아갔더니 사흘 후에 성전에서 만난즉 그가 선생들 중에 앉으사 그들에게 듣기도 하시며 묻기도 하시니 듣는 자가 다 그 지혜와 대답을 놀랍게 여기더라. 그의 부모가 보고 놀라며 그의 어머니는 이르되 아이야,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하였느냐? 보라, 네 아버지와 내가 근심하여 너를 찾았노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하시니 그 부모가 그가 하신 말씀을 깨닫지 못하더라. 예수께서 함께 내려가사 나사렛에 이르러 순종하여 받드시더라. 그 어머니는 그 모든 말을 마음에 두니라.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아멘. 오늘 본문은 성경에 유일하게 기록되어 있는 예수님의 어린 시절 이야기입니다. 누가는 다른 복음서에 기록되지 않은 이야기를 몇 가지 기록하고 있는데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의 어린 시절의 에피소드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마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를 통해 전해 들은 이야기였을 것입니다. 누가는 왜 다른 복음서에 기록되지 않은 이 이야기들을 소중하게 중요하게 기록하고 있을까요? 그 이유를 알려면 누가가 어떤 사람인지를 알아야 합니다. 누가는 신약 성경의 저자 가운데 유일한 이방인이었습니다. 그는 헬라인이었고 그의 직업은 의사였다고 합니다. 또한 1장 3절에서 밝히고 있는 것처럼 이 복음서의 수신자가 데오빌로였다는 사실도 중요합니다. 데오빌로가 어떤 사람인지는 확실하지 않지만 로마의 고위 공직자였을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헬라인이었던 누가가 당시 로마의 지배하에 있던 이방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이 복음서를 기록한 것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왜 이 사실들이 중요할까요?
우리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은 곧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시며 또한 사람이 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사람의 아들이 되셔서 이 땅에 오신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예수님은 완전한 신성과 완전한 인성을 함께 가지신 분이셨습니다. 그런데 이 단순한 사실을 믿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신성과 인성에 대해서 오늘날까지도 다른 주장을 하는 이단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신성을 부인하고 인성만을 주장하는 이단도 있습니다. 대표적인 이단이 여호와 증인입니다. 여호와 증인은 하나님의 삼위일체를 부정합니다. 여호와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고 주장하며 예수님은 하나님이 아니라 완전한 인간의 원형일 뿐이라고 주장합니다. 성령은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초자연적인 에너지에 불과하다고 주장합니다. 반대로 예수님의 인성을 부인하고 신성만을 주장하는 이단도 있습니다. 영은 선하고 육은 악하기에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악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실 수가 없다면서 예수님의 성육신을 부정합니다. 과거 영지주의자들은 예수님께서 육으로 오신 것이 아니라 눈에 보이는 영으로 세상에 왔다는 가현설을 주장했습니다. 심지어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마저도 영적이고 상징적인 행위였다라고 주장합니다. 누가가 이 복음서를 기록한 데는 또 다른 이유가 있었습니다. 당시 로마의 종교적 배경이 예수님의 신성과 인성을 올바르게 이해하기에 어려운 배경이었습니다. 우리가 어린 시절 영화나 만화로 재미있게 보던 그리스 로마 신화는 현대인에게 있어서는 말 그대로 고대 신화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당시 사회에서는 그것이 하나의 종교였습니다. 그들은 그러한 신들이 실제로 존재한다고 믿었습니다. 그런데 그리스 로마 신화에는 특별한 존재들이 등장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헤라클레스 같은 신과 인간 사이에 태어난 반은 신이고 반은 인간인 반신반인인 신화적인 존재들입니다. 당연히 그들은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이 예수님의 성육신을 헤라클레스 같은 반신반인의 신화적 존재로 오해할 위험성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누가는 이 이야기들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반신반인이 아닌 완신완인, 즉 완전하신 하나님이시며 완전한 사람이라는 사실을 강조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특별히 누가는 직업이 의사였습니다. 물론 당시 의사라는 직업이 오늘날처럼 의대를 나와서 전문의 자격을 취득한 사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었겠지만, 그래도 그는 사람의 성장 과정에 있어서 사람의 성장 과정에 대해서 누구보다도 잘 아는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사람의 성장 과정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시기는 사춘기입니다. 사춘기는 부모와 분리된 자아를 찾는 시기이며 자신의 정체성을 확립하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사춘기를 잘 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춘기를 보내며 우리는 부모와 독립된 인격으로 건강한 한 사람의 성인으로 성장해 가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의 어린 시절에 유월절 절기에 예루살렘에서 일어났던 에피소드를 기록하고 있는데 예수님의 나이가 12살 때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춘기가 시작되는 나이입니다. 사춘기의 특징을 두 단어로 표현하려고 한다면 일탈과 반항이라는 단어로 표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일탈이란 말의 원뜻은 정해진 영역 또는 본래의 목적이나 길에서 벗어나는 것을 의미하는데, 보통은 사회적 규범으로부터 벗어나는 청소년들의 탈선을 의미하는 부정적인 의미로 주로 쓰여집니다. 오늘 본문의 예수님의 모습은 전형적인 사춘기 소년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유월절 절기가 끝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부모를 따라가지 않고 예루살렘에 머물러 계십니다. 그 부모가 이를 알지 못하고 하룻길을 간 후에야 친족과 아는 자 중에 찾았는데 예수님이 보이지 않았다고 말합니다. 지금까지 이런 일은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습니다. 매년 유월절마다 친척들과 함께 수없이 오가던 길이었기에 당연히 여느 때처럼 사촌들이나 또래 친구들과 함께 뒤따라오고 있을 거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함께 오시지 않았던 것이죠. 당연히 난리가 났을 것입니다. 유월절에 온 유대 땅에서 밀물처럼 모여들었던 백성들이 한꺼번에 사방으로 썰물처럼 빠져나가는 상황이었습니다.
아직 어린 소년에 불과한 예수님께서 다른 무리에 섞여 딴 동네로 간 것은 아닌지 온갖 생각이 들었을 것입니다. 휴대폰도 없는 시대에 찾을 수 있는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급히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사방으로 예수를 찾다가 사흘 만에 성전에서 예수님을 찾게 되었습니다. 어머니 마리아가 이렇게 예수님을 책망합니다. 아이야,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하였느냐? 보라, 네 아버지와 내가 근심하여 너를 찾았노라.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전형적인 사춘기 소년의 반응입니다. 어쩌면 이 에피소드는 어머니 마리아가 기억하는 예수님의 유일한 일탈 행위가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예수님께서 어머니에게 미리 그렇게 말씀하셨을 수도 있으셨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시지 않으셨던 것 같습니다. 뭔가 중요한 것을 말씀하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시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 것이 아닐까 우리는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사실을 중요하게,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이 사실을 중요하게 기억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누가가 이 이야기를 기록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건강한 사춘기를 보내는 법을 가르치기 위해서였을까요? 사춘기 자녀 양육법에 대한 성경적인 지침을 주기 위해서였을까요? 예수님의 인성을 강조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우리와 똑같은 사람으로 이 땅에 태어나셔서 우리와 똑같은 성장 과정을 거치셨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와 똑같이 이 땅에서 고난받는 삶을 사셨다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반신반인의 신화적 존재가 아니라 완전하신 하나님이시며 완전한 사람으로 이 땅을 사셨다는 것입니다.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내 아버지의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예수님께서는 이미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사실을 아셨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51절에 보면 예수께서 함께 내려가사 나사렛에 이르러 순종하여 받드시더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기꺼이 사람의 아들로 사셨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마지막 52절에 보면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로 또한 사람의 아들로 기꺼이 하루하루의 삶을 순종하며 살아가셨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 예수님을 믿습니다. 사람의 아들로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습니다. 우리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사람의 아들에 불과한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딸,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진리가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누가는 이 이야기를 중요하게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도 중요한 이야기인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여전히 이 땅에 사람의 아들, 사람의 딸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우리의 삶이 끝나는 그날까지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정체성을 굳게 붙들고 살아가야 하지만 또한 사람의 아들, 사람의 딸, 사람의 자녀라는 사실도 우리는 잊지 말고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사람으로서 해야 될 도리들을 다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부모에게 순종하고 부모를 섬겨야 할 뿐 아니라 또한 우리의 자녀들을 아끼고 사랑하며 그렇게 섬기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가족들 가운데, 교회 공동체 가운데, 이 세상 한가운데서 사람들과 어울려 사람답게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속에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과 사람에게 사랑스러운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잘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가라고 오늘 이 이야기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이 말씀 굳게 붙들고 삶의 모든 순간순간 하나님의 자녀라는 정체성, 또한 사람의 자녀라는 정체성을 굳게 붙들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이 땅을 살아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또한 사람의 자녀라는 정체성 또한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서 사람의 도리를 다하며 사람답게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기로 결단하면서 기도하십시다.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묵묵히 사람의 아들이라는 정체성을 잊지 않고 사람된 도리를 다하며 사람답게 살아가는 그런 삶 살아갈 수 있도록, 그래서 그런 삶을 통해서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살아계심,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런 정체성을 또 드러내는 그런 하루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시간 함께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이 땅 가운데 사람의 자녀로 보내시고 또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를 부르셔서 이 땅 가운데 살아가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하루의 삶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정체성과 또한 사람의 자녀라는 정체성을 잊지 않고 살아가는 삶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마땅히 행해야 할 도리를 다하며 사람답게 살아가는 우리의 삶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신앙이 현실 도피적인 신앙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현실에서 도피하여서 주님 그냥 하나님만 바라보며 살아가는 그런 삶이 아니라 또 이 세상 속에 한가운데 들어가서 사람으로서 마땅히 행해야 될 일들을 행하며 우리에게 주어진 책임을 다하며 살아가는 그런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푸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이 세상 한가운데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푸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가 때로는 어렵고 힘든 자리일 수도 있고 우리가 원치 않는 일들이 일어날 수도 있고 주님 우리가 하기 싫은 일들도 해야 하는 그런 삶의 자리일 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곳에 들어가 묵묵히 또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책임을 다해야 될 이유가 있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부르셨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예수님께서 그렇게 사셨고 하나님과 사람에게 사랑스러워 가셨던 것처럼 우리 또한 그렇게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과 사람에게 사랑스러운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이 그런 삶 될 수 있도록 이 새벽에 이 아침에 우리를 주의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삶의 모든 순간순간마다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푸시고 우리를 온전히 다스려 주시옵소서.
이제 우리가 세 가지 기도 제목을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의 가족들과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십시다. 하나님의 은혜 부어주시도록 기도하십시다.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께로 인도하여 주시도록, 그래서 주님 온 가족이 함께 주님을 예배하는, 주님을 아름답게 섬기는 그런 가족들을 될 수 있도록 우리의 가족들 가운데, 특별히 우리의 자녀들 가운데 성령의 은혜 부어주시도록 기도하십시다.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교회 안에 하나님의 은혜를 더 충만하게 부어주시도록 성령으로 기름 부어주셔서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크고 놀라운 역사들이 교회를 통해서 나타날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이 나라 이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십시다. 북한을 위해서 기도하십시다. 하나님께서 혼란 가운데 있는 이 나라 이 민족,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공의로 붙들으시고 모든 거짓된 입술들을 막으시고 하나님의 정의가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있도록 북한 땅에 있는 모든 악한 권세들이 파헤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그 땅 가운데도 이루어질 수 있도록 남과 북이 하나 되어서 온 땅과 열방을 축복하는 그 나라가 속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